셀트리온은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. 셀트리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어제와 같은 십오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대비 변화 없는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이십구만 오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사백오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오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셀트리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가장 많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 점 칠삼 퍼센트에서 약 십구 점 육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약 이십 점 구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일 약 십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천삼십사억 대비 약 이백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칠천오백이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천오백팔십구억 대비 약 백구십 점 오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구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오천구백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오백팔십이억 대비 약 이백칠십삼 점 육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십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.
셀트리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십칠 점 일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육십구 점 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육 점 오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오 점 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 점 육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 점 삼팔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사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.
셀트리온의 시가총액은 이십일조 구천오백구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일조 구천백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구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팔십칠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칠천오백이십사억 팔천오백칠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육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오천구백십사억 팔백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십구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셀트리온에 대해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십칠만 원을 제시하였고 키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팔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이만 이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팔만 원에서 삼십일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육만 칠천오백 원에서 십오만 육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셀트리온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